안녕하세요. 팀 보이스캐디 안소연입니다. 사월 십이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에 보이스캐디 이천이십삼 년 신제품 런칭 라이브쇼가 진행됩니다. 어, 삼월에 출시한 에스엘 쓰리 T 울트라부터 이제 곧 정식으로 출시하게 될 에스씨 포 그리고 씨엘 쓰리까지 신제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. 사월 십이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신제품 런칭쇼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다양한 이벤트도 참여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임진영입니다. 사월 십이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보이스캐디가 이천이십삼 년 신제품 런칭 라이브쇼를 준비했다고 합니다. 삼월 출시한 제품부터 앞으로 출시하게 될 에스씨포, 씨엘쓰리까지 먼저 만나볼 수 있다 하니 라이브쇼 꼭 참여해보세요. 라이브쇼 참여하시면 곳곳에 다양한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다 하니 이벤트 참여하시고 다양한 선물 받아보세요. 사월 십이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놓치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 팀 보이스캐디 이미정입니다. 이번에 에스엘 쓰리와 T 울트라가 한꺼번에 찾아온다고 하니 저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 라이브 커머스에서만 누릴 수 있는 혜택 놓치지 마세요.